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허벅지가 굵은 사람이 오래 산다. 이 말은 단순한 속설이 아닙니다. 여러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증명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비밀 중 하나죠. 제가 예전에 만났던 육십 대 어르신 한 분이 기억납니다. 늘 무릎이 아파서 걷기 힘들어 하셨는데 병원에서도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는 말만 들으셨다고 하더군요. 그런데 허벅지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신 뒤로 이제는 등산도 거뜬히 다니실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. 바로 이분의 기적처럼 우리 몸의 젊음과 활력은 바로 이 허벅지 근육이라는 가장 중요한 저장고에 담겨 있습니다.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의 최고의 보물과 같습니다. 이 보물이 튼튼하고 굵을수록 병없이 오래 살고 젊고 활기찬 인생을 누릴 수 있죠. 허벅지가 굵다는 것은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엔진을 달고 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. 이 엔진을 튼튼하게 관리하면 뱃살은 저절로 사라지고 고통스럽던 무릎 통증이 사라지며 온몸의 젊음의 에너지가 넘쳐흐르게 됩니다. 오늘은 허벅지 근육이 왜 우리 몸의 최고의 보물인지, 그리고 허벅지 근육을 굵고 튼튼하게 만들어 여러분의 젊음을 되돌릴 수 있는 놀라운 비법 세 가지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십 년, 아니 이십 년 더 젊게 바꿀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.